크림이 이번 영상 재밌더라. 이번 연기 좀 좋았지?
응? 두부 왔어? 이 귀여워. 응? 이게 뭐야? 짠! 내가 너네를 위해 특별히 만든 간식이야.
응?
너네가 원하는 목소리 골라봐. 내가 하나씩 들려줄게.
주르 저.
오빠야, 내 알제?
오늘 입은 티 마음에 드네요. 프리티?
고기는 누나가 산다!
이곳에 온 것을 환영하오. 어머니, 소자 여쭐 것이 있사옵니다.
아니 너 목소리가 왜 그래?
어무이요, 내 목소리 개안지?
자꾸 보지 마세요. 잘못 고른 것 같으니까.
아니 정부 상태가 왜 그래? 집사! 아니 집사! 애들 목소리로 장난치면 어떡해!
그거 애들이 고른 건데.
빨리 고쳐놔!
근데 애들이 마음에 들어하는데 좋은 방법 없을까?
음, 그럼 이렇게 해볼까? 소근소근, 소근소근.
오빠야, 목소리 생기니까 억수로 좋대.
소인, 이 목소리가 아주 맘에 드오.
얘들아, 밥 먹자.
내가 또 밥은 거.
거절 안 하지. 아? 목소리가 왜 이러지? 집사! 더 없냐? 맛이 특이행. 내 계획대로 잘 됐네.
우유는 이걸로 할까? 이거는?
아, 무조건이지.
그 이렇게 둘 다 하자.
음, 합격! 밥에 몰래 숨겨두자.
푸딩이용, 내 목소리 어때?
너랑 잘 어울린다. 나는 갑자기 바뀌어서 이상해. 아니, 나는 멋있고 싶은데. 이제야 좀 우리 삼둥이 같네. 멋진 목소리 어디 갔어? 돌려줘. 뭐, 듣다 보니 괜찮은 것 같기도. 난 너무 맘에 들어. 목소리 돌려줘, 집사!